아, 세 개 다 해드릴까요? 네. 네네. 아, 진짜요? 반갑습니다. 해지면 1번 분부터 먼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바람 다 나눠주셨어요? 예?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골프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 날입니다. 네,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와 주시고 입구 들어올 때부터 많은 분들이 인사해 주셔가지고 저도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설레는데요. 그냥 왔다가 그냥 가시는 분들이 없도록 저도 최선을 다할 거고요. 구독자분들도 오늘 이벤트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가보시죠. 두 번째, 백스윙은 좀 양방향 잘 맞아요. 기다리고, 그렇지, 그렇지. 네. 몇 명 있죠 지금?
몰라, 10명 넘게 하지 않았나?
<laughs> 10명 넘겠네. 네, 오늘 1번.
안녕하세요.
네, 1번으로 이벤트 오신 분 몇 시에 오셨어요?
네, 5시 45분에 도착했고요.
저희가 오후 5시에 시작하는데 새벽 5시 45분이요?
네, 맞아요.
박성우 씨. 제가 그 정도는 아닌데, 아니 새벽 5시 45분에 와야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그 공지를 어제 봤어요. 어제 봤는데, 오, 이게 금방 마감될 것 같아서 골프장에 전화를 해봤는데요.
아, 예.
문의 전화가 엄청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몇 시에 뭐 어떻게 이렇게.
그래서 물어봤죠. 그럼 몇 시에 여시냐?
<laughs>
6시에 연다고 하셔서 뭐 새벽 골프 가는 마음으로.
아, 그러면은 구독자분들께 성함, 그다음 구력, 그다음에 가지고 계신 고민. 오늘 또 12시간 기다리셨는데 어떤 걸 제일 고치고 싶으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이름은 그냥 심프로라고 해주시면 좋겠고요.
왜요? 1번 그 열정이면 성함 좀 밝혀주세요. <laughs>
예, 이름은 심재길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구력은 한 12년 됐습니다.
12년 정도. 그러면은 12년이면 핸디캡은 한 몇 개 정도 되시죠?
그냥 80 중반과 90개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12년에 80 중반이면은 조금 더디신 편인데, 뭐 제일 큰 고민이 어떤 게 있으실까요?
그러네요. 레슨을 받아서 한 거는 아니었고, 뭐 독학으로 이제 골프를 좀 했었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뭐가 잡혀 있다거나 이러진 않았던 것 같고, 그냥 방황을 많이 한 것 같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면은 가지고 계신 큰 고민 중에 하나가 뭐가 있어요? 저 만났으면 이거 꼭 해결받고 싶다.
얼마 전에도 영상을 찍으신 거였는데 일단 하나는 드라이버에 대한 거였고, 어떤 분이 드라이버를 되게 이게 몸을 많이 써서 크게 스윙을 하시는 편이었는데 그거를 작은 스윙으로 헤드의 힘을 전달하는 거, 뭐 이런 레슨을 하나 하셨었고요.
네. 예. 네. 아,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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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게 이제 제가 되게 같은 고민이었다라는 거가 하나 있었고, 또 다른 하나는 그 아이언 때문인데요.
예. 네.
아이언의 타점이 좀 일정하지 않아서.
타점 일정하지 않다.
네, 근데 제가 하체를 잘 쓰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그럼 바로 저희 12시간 기다렸는데 대화 다 끝날 순 없잖아요.
네, 좋습니다.
<laughs> 바로 스윙 한번 볼게요. 네. 자, 여러분 12시간 동안 넘게 기다리신 분의 스윙을 저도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좀 그게 마음의 부담이네요. 한번 쳐볼게요.
몸에.
네, 두 개만 더 쳐보겠습니다.
오. 어우. 어우. 세 개가 다 나왔네요.
네, 네, 하나 더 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진단은 끝났고요.
네.
지금 보여지는 문제를 바로 설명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앞모습부터 좀 같이 보실 건데, 지금 어드레스가 굉장히 많이 죽어 있어요, 손목이요.
네.
그리고 백스윙 올라올 때 우리가 회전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하체가 버텨주고 상체가 돌았을 때 우리가 이제 꼬임이라는 게 생겨야 되는데, 지금 백스윙 보이시나요?
네.
하체가 굉장히 많이 돈 만큼 상체 회전이 도면 손 지금 어디 있죠? 오버스윙.
네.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셋업 각도랑 이 백스윙 회전법만 고쳐드리면 정타율 훨씬 높아지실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오늘 고칠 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처음에는 어드레스가 지금 한번 원래 서시던 대로 한번 편하게 서보실게요. 키가 몇이시죠?
180.
그죠? 180 정도?
네.
어드레스 한번 똑같이 서보세요. 저랑 지금 키가 비슷하신데 셋업 각도는 너무 죽어 있어요. 좀 편하게 설게요. 네, 너무 누르지 말고 이런 거죠. 여러분들도 이런 포인트가 되게 중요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필드에 갔는데 내가 헤드 무게를 지면에 이제 잔디나 매트에 너무 누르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밑에 긁혀나면 저항이 생겨요. 이렇게. 지금 소리는 안 들리겠지만 땅이 굉장히 무겁게 헤드가 눌려 있기 때문에 takeaway가 여기서부터 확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팁은 뭐냐면 이 페이스 밑면이 닿는 만 듯 가볍게 대준다. 닿은 듯 마은 듯이죠. 네, 이렇게 편하게 좀 서주시고, 손목이 훨씬 보기 좋네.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가까워요. 조금 뒤로 가셔서 저 봐보세요. 체중이 지금 보면 앞으로 가깝고 체중이 엉덩이 쪽으로 빠져 있어요. 제가 다른 게 예민한 게 아니라 눈이 좀 예민하거든요. 어떤 눈이 예민하냐면 뭔가 1, 2도만 이 각도가 안 맞으면 제 눈에 <laughs> 안 맞을 것 같은 이 좀 예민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 서시던 것보다 조금 멀리 서서 배꼽을 공을 바라보게 체중이 약간 앞쪽으로 올게요. 그리고 무릎도 살짝 저 보세요. 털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정도 구부리시고 체중을 발가락까지는 아니지만 살짝 앞으로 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손목 닿은 듯 마는 듯 좀 가볍게 놓을게요. 오케이. 아, 이제 좀 골프 12년 치신 분 같네요. 셋업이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지금 이 셋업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고개를 이게 똑바로입니다.
네.
네. 근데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회전이라는 거는 무언가가 저항이 좀 생겨야 돼요. 저항이라는 건 좀 쉽게 말해서 무언가 버텨준 상태에서 무언가는 당겨주면서 텐션과 꼬임이 생겨야 되는데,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지금 치고 나서 자세를 못 잡는 거죠.
네.
근데 빈스윙 세 번 하실 건데 어드레스 똑같이 이제 편하게 서시고 백스윙 top에서 천천히 올립니다. 왼쪽 여기 안쪽 허벅지 이쪽 면을 많이 돌려고 하지 마시고 좀 버텨준 상태에서 상체를 천천히 회전해 보세요. 제자리에서 따라가지고 제자리 눈 놔두고 제자리 거기서 스톱. 여기서 하나 둘. 지금 보면 꼬임 좀 생기셨죠?
네.
무릎을 펴지 않습니다. 무릎 다 구부리세요. 이렇게. 여기에요, 여기. 그러면 원래 하던 것보다 좀 어떤 느낌 나죠? 좀 힘들죠? 근데 백스윙은 반밖에 안 갔어요.
들었어요. 네.
네, 그럼 어드레스 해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해드리고 싶냐면 이런 거예요. 양궁을 보면 활이 좀 버텨주고 시율을 당기면 이렇게 텐션이 생기죠. 그러면 내가 이 텐션에서 프로들은 조금 많이 늘어나서 거리가 좀 많이 나는 거고, 일반 분들은 사실 프로만큼 우리가 많이 늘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한 내가 유연성이 이 정도면 늘렸다가 쏘면 화살이 그만큼 멀리 나가는데, 지금 하시는 백스윙이 어떤 느낌이냐면 너무 많이 쳇바퀴 돈다.
네.
그러니까 뭔가 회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딱 정점, 내 백스윙에 걸리는 구간 없이 오다 보니까 타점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어드레스 해볼게요. 준비. 1번 어드레스를 네, 편하게 선다. 오케이. 이 어드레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스탠스 조금만 벌릴게요. 네, 어드레스 써보세요. 오늘 1번으로 오신 분이라 제가 좀 신경 좀 더 써드릴게요. 셋업이 골반도 여기가 똑바로 해요. 자꾸 이렇게 서지 마시고, 이 골반이 오른쪽으로 이만큼 돌아가 있으면 백스윙 때 브레이크가 안 걸려요.
아, 그래요?
너무 많이 돈다는 거죠. 뭔가 저항이 계속 있어요. 똑바로 서시고, 네, 그다음 체중 발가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앞쪽으로 오시고, 거기서 하나만 생각합니다. 명치 놔두고 백스윙 제자리 둘게요. 하체 좀 기다리고 회전 시작. 쭉 도세요. 거기서 회전, 회전, 회전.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거기서 하나, 둘, 스윙. 오케이, 피니시 갑니다. 그리고 오른발 떼고 피니시 가세요. 가만히 계세요. 손 더 귀에 가까이, 귀에 가까이. 그렇죠. 여기서 잡으세요. 여기. 놓지 마시고.
이렇게 맨 체중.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요런 좀 기초적인 부분을 고쳐드려야 앞으로 골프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어드레스. 지금도 하체 돌아갔죠? 더 왼쪽으로 돌리세요. 오케이, 그게 똑바로고. 백스윙 천천히 회전합니다. 시작. 쭉. 그렇지. 거기서 하나, 스윙. 피니시 가세요. 스톱. 가만히 계세요. 이렇게 가나, 이렇게. 안 맞더라도 지금 스윙으로 세 번 쳐볼게요. 어드레스 해볼게요. 허리 아파요?
네.
아니, 지금까지 너무 12년 쳤다 그랬잖아요. 12년이면 사실 진짜 싱글 치신 분도 많고.
그렇죠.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기초가 많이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기초만 좀 잘 잡아드리고 우리가 올바르게 스윙을 교정하다 보면 우리가 12년 동안 친 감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스윙으로 연습 몇 번만 하다 보면 공 잘 맞으실 거예요. 네, 한번 쳐볼게요.
알겠습니다.
이제 자세만 잡으려고 노력해보세요. 다른 사람 같아요. 뒤에 구경하신 분들 공 안 쳤는데 오하잖아요. 보는 눈은 다 프로님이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드레스 해볼게요. 헛스윙 해도 되니까 어드레스 알려드린 대로 서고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똑바로 서보세요. 아, 공도 가운데 놔야죠. 여기다가. 여기다 놓으니까 너무 안 맞는. 가운데 놓으시고 골반 더 왼쪽으로 돌립니다. 왼쪽으로. 그렇죠. 무릎 더 구부리세요. 누르지 말고 축 놔두고 제자리에서 시작. 버티고 회전. 안 맞아도 피니시 잡으세요. 제자리 스윙. 스톱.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오른발 끝으로 섭니다. 끝으로 서고 귀 옆에다 손 갖다 놔. 귀 옆에. 그렇죠. 아, 피니시 멋있네. 발 끝으로 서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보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똑같이 칠게요. 그리고 우리 나머지 하나가 남았어요. 근데 그 하나는 이 스윙을 좀 적응되고 나서 알려드릴 테니까 이 느낌으로 똑같이 기억합니다. 어드레스 섭니다. 손목 누르지 말고 편하게 쓸게요. 가만히 계세요. 아니야. 이것도 체중 너무 엉덩이 쪽에 가 있어요. 더 멀리 쓰고 더 멀리 서세요.
더 멀리 쓰고.
그리고 무릎 살짝 구부리고 골반을 왼쪽으로 3cm 합니다. 왼쪽으로 여세요. 왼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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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가만히 계세요. 어색하죠?
네.
아, 이거 다 영상이 남으니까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 그러니까 골프를 여기 축이 다 틀어져 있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지금이 똑바로 해요. 이렇게. 가만히 계세요. 오케이. 누르지 말고 채 클럽 더 공 가운데다 놓을게요. 토 쪽 말고. 오케이. 거기서 하체 기다리고 상체 저항 주면서 회전. 제자리에서 그냥 피니시 갑니다. 지나가세요. 그냥. 지나가세요. 가만히 계세요. 지나가세요. 그냥. 지나가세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딱 서고 멋있게 딱 잡아요. 하나, 둘. 아, 너무 많이 안 돌아야 돼. 여기까지. 하나, 둘. 오케이. 다시 내릴게요.
지금 보면 저는 이런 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당장 우리가 15분 만에 12년 동안 친 습관이 온전히 다 고쳐지면 저 여기서 레슨 말고 돗자리 펴야겠죠. 아, 근데 그런 거보다 저는 어떤 메시지를 드리고 싶냐면, 아, 내가 도대체 어떤 연습을 해야 내 골프가 앞으로 좋아질까.
그렇죠.
그리고 내 익숙함에 속아서 자꾸 어색한 거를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색한 거를 자꾸 내 걸로 만들려고 해야 돼요. 그래야 골프가 좋아져요. 지금은 뭔가 편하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죠. 왜냐면 너무 회전이 과하다 보면 백스윙이 작은 게 정확하게 맞을까요? 큰 게 정확하게 맞을까요?
작은 게 정확하게.
당연히 작은 게 정확하게 맞겠죠. 근데 작게 들더라도 그냥 막연하게 그냥 작게 드는 게 아니라 내 몸 안에서 정확한 하체와 상체 꼬임을 주면서 작게만 들 수 있다면 그거보다 좋은 백스윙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느낌을 지금 했을 때 너무 힘들잖아요. 그게 앞으로 가야 될 골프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야 좀 빨리 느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쳐볼게요. 어드레스는 계속 체크해 드릴게요. 아, 어드레스 많이 좋아졌는데 무릎 좀 더 구부리세요. 저 봐보세요. 무릎을 털어보세요. 이렇게. 오케이. 그럼 그 정도 유지. 그리고 쳐볼게요.
네.
준비. 하체 저항 주셔야 돼요. 다 따라오지 말고 얼굴 가만히 계세요. 여기가 똑바로입니다.
No.
네, 하체 저항 주고 피니시 잡으세요. 공 가운데다 놓고 더 위로 위로. 그렇지. 시작. 저항 천천히 주고 제자리 피니시 가세요. 제자리 피니시 가세요. 지금도 많이 돈 거예요. 봐봐, 공도 좋아지죠. 피니시 잡으세요. 피니시. 아, 야구 선수 아니 우리 골프 선수 피니시. 아, 근데 이러면서 공이 좋아지는 거예요. 많이 어색하시죠? 근데 오늘은 진짜 좋은 날인 게 뭐냐면 원래 우리가 스태프하고 세 명이서 촬영을 다니는데 제가 이렇게 스윙 딱 고쳐서 하면은 여기서 와 해주시니까 내가 잘했나 하잖아요.
어색해요. 네네.
다른 분들은 세 명 있으니까 이게 뭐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고 영상 보면서 아, 내가 좀 좋아졌구나 <laughs> 생각이 드시는데 지금 산증인들이 많잖아요.
네네.
공도 좋아지고. 네, 하나만 더 쳐볼까요?
네.
오케이. 오늘은 우리가 구력이 오래돼도 내가 연습을 잘못하면 골프는 안타깝게도 퇴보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연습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릴 거고, 골반 봐보세요. 지금 골반도 우측 보고 있잖아요. 더 일로 보세요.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어드레스하고, 아, 지금 toe 쪽에 있죠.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오케이. 거의 가운데요. 누르지 말고. 준비. 얼굴 시작. 저항 주고 하나, 둘, 거기서, 거기서, 둘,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들어가면 피니시 하나 잡으세요. 피니시 멋있게 3초. 하나, 둘, 셋. 까먹지 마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 before after 정말 많이 바뀐 것 같거든요. 근데 막 몸이 좀 힘들잖아요.
그랬어요. 엄청 힘들어요.
영상 보시면서 이것도 추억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서 즐거운 골프 치시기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짧게 구독자님께 인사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되게 이렇게 빨리 이렇게 before after 만들어 주시는 거 잘 보고 있었는데 오늘 많은 도움을 얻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마이크 빼드릴게요. 오, 둘, 거기서 들어가면, 오, 둘, 거기서 들어가면 피니시 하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